천안시가 지난 십칠일 기자간담회를 통해 코로나십구 발생 현황을 설명하고 대응 상황을 자세히 밝혔습니다. 천안시가 충청남도 최초로 아이씨카드형 지역사랑 상품권인 천안사랑카드를 발행합니다. 지역 농민들의 시름을 덜어주기 위해 천안시 공직자들이 농산물 구매에 나섰습니다. 문화동에 신축된 동남구청 신청사가 삼월 이십삼일부터 문을 열고 업무를 시작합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봄이 찾아왔지만 코로나십구 사태의 장기화로 시민 여러분의 몸도 마음도 많이 지치셨을 듯합니다. 천안시는 학생과 시민 여러분에게 따뜻한 위로가 될 수 있도록 유익한 정보교류의 장인 나 홀로 즐기기 공유방을 개설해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인데요. 혼자 있는 시간을 위한 새로운 여가문화 조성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의 전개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온라인 공간에서 악플이나 혐오 표현을 삼가고 서로에게 따뜻한 응원의 말을 보내는 선플달기 운동도 전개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 속에 어서 빨리 이 위기가 지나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이번 주 천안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십칠일 천안시는 기자간담회를 열고 코로나십구 발생 현황과 대응 상황을 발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천안시는 시민과 연대해 코로나십구 위기를 극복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발생 현황을 살펴보면 지난달 이십오일부터 삼월 이십일까지 발생한 확진자는 총 아흔여덟 명인데요. 그중 완치자는 서른여섯 명이고 현재 검사 중인 인원은 이백칠십사 명입니다. 그동안 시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집단 감염 경로인 운동시설 십육 개소의 전수조사와 검사를 실시하고 열한 개 팀 삼백팔십육 명으로 구성된 코로나십구 대응 추진단을 만들어 인력을 보강했습니다. 또 선별진료소 칠 개소를 운영하고 방역기동반, 시민안심 기동방역단, 읍면동 자율방재단의 삼 중 방역체계를 구축, 가동하는 등 보다 선제적이고 효과적인 조치를 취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천안시는 앞으로도 확진자 접촉자에 대한 관리를 강화하고 더욱 촘촘한 방역활동, 집단 감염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한 다중이용시설 관리 강화, 지역경제 피해 최소화 시책 신속 추진, 중국인 유학생 집중 관리, 감염 예방 물품의 원활한 공급 추진, 공공기관 감염 조기 차단으로 원활한 시정 운영 도모 등 확산을 방지하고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다양한 시책들을 적극 추진해 나갈 예정인데요.
이를 통해 시민과 연대해 코로나십구 위기를 극복해 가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천안시가 사월 칠일에 충남 최초로 아이씨카드형 지역사랑 상품권인 천안사랑카드를 발행합니다. 환급 혜택과 소득공제 혜택도 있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천안시가 코로나십구로 급격하게 침체된 지역경제를 살리기 위해 당초 사월 말로 예정됐던 지역사랑 상품권 천안사랑카드 발행을 사월 초로 앞당겨 추진합니다. 천안사랑카드는 지역 내 소비를 촉진하고 지역상권 활성화를 위해 천안 지역 내에서만 사용 가능하도록 발행되는 카드형 지역사랑 상품권인데요. 충남에서는 처음으로 종이 상품권이 아닌 모바일 앱 기반의 아이씨카드 충전식 선불카드 형태로 발행할 예정입니다. 출시 기념으로 출시일부터 한 달간 일 인 월 오십만 원, 연 오백만 원 한도 내에서 사용할 때마다 십 퍼센트의 환급 혜택을 받을 수 있으며 연말정산 시 소득공제 혜택도 주어집니다. 신용카드 사용이 가능한 대부분의 점포에서 이용할 수 있는 천안사랑카드는 만 십사 세 이상이면 누구나 거주지 제한 없이 구입이 가능하며 천안사랑카드 앱이나 엔에이치농협은행, 단위농협 삼십 개소에서 신청과 충전이 가능합니다. 학교 개학이 또 연기됐습니다. 학교 급식용 농산물로 출하하기 위해 작기에 맞도록 재배한 작물이 출하를 못하게 되는 농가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농가 시름을 덜어주기 위해 공직자들이 나섰습니다. 천안시청과 교육지원청 공무원들이 농민의 어려움을 덜어주기 위한 농산물 소비 촉진에 나섰습니다. 공직자들은 딸기부터 축산물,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등의 구매를 통해 코로나십구로 초중고등학교 개학이 연기돼 학교 급식용 농산물이 고스란히 재고로 쌓이는 등 크게 타격을 받고 있는 지역 농민들의 시름을 더는 데 조금이나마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예, 우선 딸기를 우리 직원들하고 교육지원청 직원들의 그 신청을 받아서 약 칠백 박스 정도를 우선 이제 지원 구입해, 구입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그 친환경 농산물을 꾸러미 사업을 합니다. 과채류라든지 엽채류, 그 다음에 과일 이런 것을 한데 묶어서 만 원, 이만 원 이렇게 포장을 해서 시민들에게 공급하려고 하는 그런 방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천안시는 사월부터 임산부에게 친환경 꾸러미 채소를 매월 공급하고 지역 대형 유통업체를 통해 판로가 막힌 농산물을 판매할 계획입니다. 동남구청의 오 층 규모의 신청사가 문을 열었습니다. 그동안 본관과 별관으로 분리된 임시청사를 사용하느라 여러 가지 불편이 계속됐었는데요. 이제 새로운 공간에서 보다 나은 행정 서비스를 제공함은 물론 지역 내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동남구청이 이천십육 년 십이월부터 진행해왔던 신청사 건립을 마치고 삼월 이십삼일부터 새 둥지를 틀었습니다. 동남구 옛 시청길 삼십구 부지에 위치한 오 층 규모의 신청사는 두 개의 임시청사를 운영하던 그동안의 불편을 없애고 시민들의 편의는 물론 직원 간의 화합을 도모해 더 나은 행정서비스 제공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신청사 부지에 행복기숙사가 금년 이월부터 입주를 시작했고 칠월에는 천안 어린이 꿈 놀이터가, 내년 삼월에는 바로 옆 힐스테이트 천안의 입주가 시작될 예정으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동남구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남구청장 곽현신입니다. 새로운 동남구청의 시작이 될 이번 신청사 이전을 위해 저희 동남구청 직원 모두가 동남구민 편익 증진을 위해 많은 준비를 해왔습니다. 삼월 이십삼일부터 시작되는 신청사 시대, 동남구민을 위하고 지역 경제를 살리는 데 큰 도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생생정보 소식과 일자리 정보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입원하거나 격리된 분들은 사업주로부터 유급휴가를 받거나 국가로부터 생활지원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유급휴가를 부여한 사업주에게는 유급휴가 비용을, 그 밖에 입원, 격리자는 생활지원비를 지급합니다. 먼저 유급휴가 비용입니다. 신청 자격은 보건소가 격리 또는 입원 치료를 통제한 사람에게 감염병 예방법에 의한 유급휴가를 제공한 사업주이며 지원 금액은 격리기간 동안 개인별 임금 일 급 기준 최대 십삼만 원입니다. 신청은 국민연금공단 지사로 하시면 됩니다. 생활지원비는 보건소로부터 격리 입원 치료 통지와 격리 해제 통지를 받은 분들 중 유급 휴가 비용을 지원받지 않은 분에게 지급하는데요. 격리 조치 위반자는 제외됩니다. 지원 금액은 가구원 수를 기준으로 월 사십오만 사천구백 원에서 백사십오만 칠천오백 원이며 입원 또는 격리 기간이 십사 일 미만일 경우 일할 계산됩니다. 신청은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주민복지팀 또는 맞춤형 복지팀으로 하시면 됩니다. 문의는 백이십구 보건복지상담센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 관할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해주세요. 이어서 일자리 정보입니다. 서원전자에서 플라스틱 사출 성형기 조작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시급 구천오백오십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입니다. 태일폴리텍에서 생산기계 조작원 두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시급 팔천오백구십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성환읍입니다.
미랄 어린이집에서 보조교사 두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 백만 원에서 백십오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쌍용동입니다. 주식회사 한일전원공업에서 단순 생산직 직원 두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 이천백육십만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직산읍입니다. 은혜 재가복지센터에서 재가요양보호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시급 만 팔백 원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입장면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지역기업들의 원활한 기업활동을 위한 지원의 일환으로 무료 채용 지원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채용 지원 담당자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전해드렸듯 깔끔하고 깨끗한 오 층 규모의 이곳 신청사에서 동남구의 새로운 출발이 시작됐습니다. 보다 효율적인 업무 진행을 통해 주민들에게 사랑받는 동남구청의 모습 기대해보면서 이번 주 천안뉴스를 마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